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9월 1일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수급 이벤트 소개입니다. 일주 정도 영상이 뜸한 탓에 제 소식을 궁금해하시는 댓글이 많아 전달을 원활하게 못해드렸던 게 죄송하면서 한편으론 감사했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 공지드린 대로 9월 1일까지 쉬고 오겠다고 말씀드렸지만 오늘 갑자기 공개한 작은 이벤트가 전부터 기대해오신 분들이 많아 안부 인사도 전해드릴 겸 짧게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벤트 내용은 바로 발로란트 인게임 플레이 후 레디어나이트 포인트를 일정량 지급해주는 내총발업 이벤트입니다. 해외 서버에서는 레디어나이트 포인트를 구매하여 스킨 업그레이드에 투자할 수 있지만 현재까지 한국 서버에는 막혀있는 시스템인데 이로 인해 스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디어나이트 포인트가 부족하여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반, 경쟁, 스파이크 돌격 모드 플레이 시 라운드 승리당 10포인트 획득, 100포인트 획득마다 일정량의 RP를 지급해주는 형식입니다. 2주의 기간 동안에 주당 각각 6번씩 총 12번 획득이 가능하며 1주차 50RP, 2주차 50RP로 총 100RP 수급이 가능합니다. 이전에 프리즘 오퍼레이터를 지급해주는 PC방 이벤트와 동일하게 파티 플레이 시 추가 2포인트 획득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이벤트의 유의사항입니다. PC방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보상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으며 반드시 보상 수령 버튼을 직접 눌러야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또한 지나간 주차의 미션 포인트를 별도로 받는 방법은 없습니다. 추가로 한국 서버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문제는 이전에 별도로 이벤트를 통하여 따로 수급이 가능한 방법을 마련해 주겠다고 공지한 바가 있습니다. 내총발업과 같이 RP 수급이 가능한 이벤트를 이후에 또다시 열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RP가 급하지 않으신 분은 존버하시고 스킨이 없으신 분들도 수급이 가능할 때마다 차근차근 모아두시면 미래에 좋겠습니다. 이벤트 보상 예시 이미지입니다. 100포인트당 RP를 받는 구간이 정해져 있고 보상 기준을 채울 때마다 RP를 받을 수 있습니다.